안녕하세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초입에 위치한 쌍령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일전에 일반층 세대 안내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층고 높고 실속 있는 복층 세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광주시 아주 위치 좋은 쌍령동의 4개 동 28세대 신축빌라입니다. 주차 공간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씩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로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주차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계단 이용 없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벽면엔 방범용 CCTV 모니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쌍령동은 경기 광주에서도 초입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차나 대중교통으로 서울과 수도권 출퇴근도 용이한 현장이겠습니다. 복층 세대는 몇 세대 안 남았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날씨가 굉장히 무덥습니다. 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길게 나온 세대 현관입니다. 좌측 보시면 화이트톱 신발장, 키 큰 장으로 5칸 마감이 되어 있고요. 허리선반장도 설치되어 있어서 외출 물건 두시기에도 좋겠습니다. 간접등도 설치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하단 튜바여 풋등 설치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도 아주 좋겠습니다. 우측 벽면으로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 포세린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련된 세대 현관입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좌측에 중간방과 안방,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공용욕실, 아트 월 뒤쪽에 또 다른 중간방, 이쪽에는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LDK 구조의 주방도 보이고요. 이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 모습이네요. 먼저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435에 385cm로 공간 여유롭게 나왔고요. 발코니 통창은 남향의 KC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통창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과 주방 생활하기 좋겠고요. 가운데 실링팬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광폭 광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 아트 월은 그레이톤에 멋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트 월 쪽에 월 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는 이쪽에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역자 구조나 일자형으로 두셔서 4인용 이상 배치할 수 있도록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전용은 약 21.5평이고 대지 지분도 약 29평, 실사용 면적은 복층 포함해서 약 50평이 되는 굉장히 넓게 잘 나온 신축 빌라입니다.
이제 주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350에 330cm로 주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요 다운라이트 등 밑으로는 식탁자리 배치하시면 4인용까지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겠습니다. 상하부장 모두 기역자 구조로 화이트톤으로 수납 공간 길게 만들어져 있어서 수납 걱정은 없으시겠고요. 벽면과 하부장 상판에도 세라믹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하치 제품에 USB 콘센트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3구 인덕션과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멀티형 포포스 수전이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하부장 쪽에는 아직 식기세척기가 안 들어가 있는데요. 이쪽에 식기세척기를 설치해 드릴 예정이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냉장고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옵션상으로 드릴 거니까요. 영상 참고하시고요. 위쪽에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어서 부피가 큰 물건은 위쪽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도 키 큰 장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없으신 잘 나온 주방 모습입니다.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문은 포켓도어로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요. 다용도실입니다. 280에 145cm로 공간 여유롭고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겠습니다. 안쪽으로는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워시타워 두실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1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이제 아트홀 뒤쪽에 있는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360에 285cm로 길게 나온 중간방인데요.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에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 설치되어 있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중간방 생활하기 좋아 보입니다. 밑으로는 강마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개별 온도 조절하기도 아주 좋아 보이네요. 이제 옆쪽에 있는 공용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용욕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고급스럽고요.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양변기에는 청소용 샷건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세면기와 함께 한샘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 이 안쪽에도 한샘 제품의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굉장히 넓은 공용욕실입니다. 이제 현관 옆쪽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335에 320cm로 거의 안방과 맞먹는 사이즈의 중간방인데요. 화이트톤 실크 벽지에 공간이 넓어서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했네요. 천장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중간방 생활하기 아주 좋겠고요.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넉넉할 사이즈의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입니다. 470에 340cm로 거실과 동등한 사이즈의 안방 모습인데요. 복층에서는 이렇게 안방이 넓게 나왔는데요. 복층 아닌 일반층에서는 이쪽에 드레스룸이 있어서 안방이 좀 좁습니다. 이런 넓은 안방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복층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광폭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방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안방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침대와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공간 여유로워 보이는 안방이네요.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복층 계단 밑을 활용한 공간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도 안내해 드릴게요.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에는 청소용 샷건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젠다이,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샤워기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샤워 파티션이 없는 게 좀 아쉬운 점이긴 한데요. 설치해도 충분히 공간은 남을 것 같습니다. 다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어서 나중에 AS 받기도 좋겠습니다. 채광창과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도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설치된 복층 계단 이용으로 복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복층 계단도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죠. 최고 층고는 2m 5cm로 공간 여유롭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성인이 서서 생활하기도 좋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1050에 450으로 통으로 된 복층입니다. 양쪽으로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맞통풍에도 아주 좋겠습니다. 복층은 꾸미시기 나름인데요. 놀이방이나 작업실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파티션 설치해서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루프탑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산이 보이는 전망 좋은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안전하게 철제 펜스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우레탄 방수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텐트 설치하셔도 좋겠고요. 복층의 로망이죠. 바베큐 파티장 설치하셔도 아주 좋을 만한 공간이겠습니다.
경강선 경기 광주역이 약 2km 거리로 버스로는 두 정거장이고요. 자차 및 버스 이용이 아주 용이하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 거리 있고 경기 광주 3번 국도 인접으로 대중교통 이용도 아주 편하겠습니다. 광주 시내 이마트 터미널이 약 1.3km 거리라 경기 광주의 시내권 이용이 아주 편리하겠고요. 초등학교는 약 900m 거리로 도보거리로 가능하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약 1.5km 인접으로 자녀들 통학도 용이하겠습니다. 모든 방들이 안방 사이즈로 아주 넓고 쌍령동의 주변 생활 인프라가 도보거리에 밀집해 있어서 살기도 아주 좋은 빌라 단지입니다. 빌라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일정은 유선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